이천삼 세정배 전국 볼링대회 경기장 대항 단체전 이제 드디어 최종 결승전입니다. 자, 준결 일 위 팀이죠. 결국 새별볼링센터 그리고 준결 삼 위 팀 사회체육센터의 최종 결승전. 앞서서 두 경기를 펼쳐, 펼쳐드렸고 각 경기에 이제 승자끼리 최종 결승전을 치르게 됩니다.
예. 예.
새별볼링센터의 송근주 선수입니다. 첫 프레임 선투구
자, 예.
스트라이크.
저렇게 시작이 반이라는 얘기가 있듯이 팀의 리더인 일 번 주자가 아주 초구를 저렇게 강렬하게 스트라이크를 쳐주는 것이 팀의 사기를 높일 수가 있는데요.
네. 그렇죠.
예.
이 개인전인 경우에는 이제 얼마든지 투구 기회가 있으니까 많이 할 수 있는데 단체전인 경우에는 리더 역할이 참 중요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일 번 핀 좀 열 개 들어갔습니다만은 새별 볼링장이 일단은 기선을 제압을 했습니다.
네. 사회체육센터 김성수 선수. 자, 상대팀 리더는 스트라이크를 기록했고요. 자, 첫 프레임
아, 아니죠.
일곱 핀.
예.
<laughs> 스트라이크 욕심을 한껏 냈어요.
자, 본인이, 예, 본인이 지금 스트라이크 욕심을 많이 부리고 있습니다만은 끝까지 팔로스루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본인이 갖고 있는 회전력을 충분히 살리지 못했기 때문에 일 번 핀, 일 번 핀 쪽으로 아주 열 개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네. 네.
예.
스페어 처리는 그동안은 착실히 했습니다.
예, 됐어요.
네.
예, 저렇게 해줘야죠. 예. 김성수 선수 충분히 기량이 있는 선수같이 보입니다만은, 예, 좀 더 자신 있게 끝까지 팔로스루가 이루어졌을 때 본인이 갖고 있는 스피드와 회전력을 충분히 살려서 스트라이크가 나올 수 있거든요.
네. 네. 자, 새별 볼링센터 조순남 선수 이 프레임 더블 찬스.
예. 어! 아, 조순남 선수. 예.
기대 이상의 성적이었어요.
그렇습니다. 본인이 갖고 있는 기량보다는 기대 이상으로 오늘 좋은 경기를 펼쳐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더블 장면.
예. 자, 저거 보세요. 마지막 자세가 안정적이니까 좀 열 개 들어갔습니다만은, 아, 스트라이크 나오네.
네.
아유, 파이팅하는 모습도.
<laughs> 사회체육센터 진윤선 선수
예. 자, 심호흡을 하고 지금 숨 고르기를 하고 지금 집중력을 꼭 필요한 경기인데요. 예.
이 프레임 스트라이크.
자, 지금 꼭 쳐주네요. 예. 앞선 이, 삼 위전에서는 아주 저조한 아, 프레임, 두 프레임을 전부 오픈 프레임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지금 꼭 필요할 때 역시 진윤선 선수도 스트라이크 한 방이 나오네요.
네. 이제서야 나옵니다.
자, 이, 삼 위전, 일, 사 위전은 좀 무기력한 경기였습니다만은 최종 결정전은 초반부터 불이 붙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결승전 답죠? 새별볼링센터 윤춘호 선수 터키 찬스 삼 프레임.
아, 오 번 핀을 남기네요.
아깝나요?
오 번 핀을 차고 나가야 <laughs> 되죠 되는데, 예, 오 번 핀을 꼼짝하지 않고 그대로 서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오늘 일 위 팀에게는, 일 위 경기장에게는 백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고요. 이 위 팀에게는 칠십만 원, 삼 위 팀에게는 오십만 원의 상금이 경기장 대항전 단체전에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상금 얘기를 하셨습니다만은 상금보다는 이번 이 대회에 우승을 함으로써 예, 경기장과 선수들이 예, 똘똘 뭉칠 수 있는 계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네. 그렇죠. 또 위상이 있으니까요.
예.
자존심과 명예를 걸고 각 경기장의 대표 선수격입니다. 사회체육센터 이은희 선수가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은희 선수 아주 파이팅이 좋은 선수.
사 프레임.
예.
자, 남편이 지켜보고 있어요.
저거 보세요.
스트라이크. 자, 남편이 일어났습니다.
<laughs>
<laughs>
자, 이은희 선수는 꼭 필요할 때 한 방을 쳐주는, 아하. 자, 아주 집중력이 뛰어나죠?
네, 아주 의미 있는 중요한 스트라이크였어요.
예. 자, 열 개 맞았어요. 오 번 핀이 아주 열 개 맞았는데, 자, 저것은 이은희 선수의 집중력과 파이팅에서 나오는 스트라이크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네, 새별볼링센터 김수석 선수입니다. 자, 앞선 오픈을 만회할 앵커 역할이 기대됩니다. 오 프레임.
아, 꽉 찼네요.
스트라이크. 아, 스플래시.
그래요. 앞선 경기에서 스트라이크 들어가, 들어갔을 때 정확한 스트라이크를 김수석 선수가 기억을 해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어느 스트라이크보다도 아주 속 시원한 스트라이크를 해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자, 믿음직한 모습이에요.
네.
예. 예, 저거 보세요. 움직이지 않지 않습니까? 정확한 중심 이동이 됐다는 얘기거든요.
네.
예.
에버리지 이백삼십일 점에 가까운 점수가 괜히 나온 게 아니죠. 자, 아주 듬직한 모습인데요.
아, 그렇습니다.
사회체육센터 김성수 선수, 이제 리더로서 터키의 찬스를 이제 살릴 욕심이 분명했을 텐데요. 좀 긴장하는 모습. 자, 육 프레임.
지금 터키가 된다면, 아, 참 나오지 않습니다.
터키가 안 되는군요. 나인앤이글. <laughs> 아, 모든 그 관객들 또 팀원들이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은 역전이 두 핀 앞서 나가죠. 자, 이렇게 되면 칠십칠 점이네요. 사 프레임까지 새별 볼링장이 칠십오 점. 자, 핀을 남겼을 때 처리를 아주 깔끔하게 해줘야 됩니다.
칠 번 핀.
그렇죠.
김성수 선수가 아주 스페어 처리는 아주 안정된 모습으로 잘하고 있어요.
예. 자, 스페어 처리뿐만 아니고 충분히 기량이 있는 선수인데 본인은 지금 의욕보다는 <laughs> 실력을 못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조순남 선수가 터키의 찬스입니다. 앞서서 더블은 살렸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두 번째 프레임이었죠.
자, 이번에 터키는 살릴 수 있을지. 칠 프레임. 새별 볼링센터.
아이, 잘 놓은 것 같아요. 아, 오 번 핀, 예, 십 번 핀이죠.
아깝나요. 앵글 잘 들어간 싶었는데 십 번 핀이 꼼짝 않습니다.
예. 아, 십 번 핀을, 예, 우측에 있는 육 번 핀이 밀어주지 못하고 커트 뒤쪽으로 떨어져 버리네요.
네.
자, 이렇게 터키나 four bagger 찬스를 놓치고 나서 한 핀이 남았을 때가 사실 함정이에요.
네.
네, 이럴 때 자칫 또 스페어를 놓칠 수가 있거든요. 십 번 핀.
자, 어려운 핀인데요. 어, 처리 잘하네요.
나이스 커버.
자, 이렇게 되면 일곱 핀을 앞서 나가게 되겠습니다.
사회체육센터 이정석 선수입니다.
아, 이정석 선수가 <laughs> 꼭 스트라이크를 치고 싶을 텐데요.
네.
욕심을 부리고 마음, 편안한 마음으로요.
네.
바로 릴렉스하게 도전을 하면 스트라이크를 칠 수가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팔 프레임.
지금 괜찮아요. 아하.
더블 놓칩니다. <laughs>
자, 지금 아주 자신 있게 공략을 했는데, 아, 참 그것마저도, 예.
지금 아쉬움의 탄성이 지금 경기장 전체 울려 퍼지고 있어요.
예, 육 번 핀이 십 번 핀 역시 뒤쪽을 돌아나갑니다. 참, 예.
표정에서도 아주 역력하죠? 아, 이 더블을 놓친 아쉬움이.
자, 그렇지만 일곱 핀 뒤져 있기 때문에 이정석 선수는 필히 스페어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네. 그렇죠. 앞선 프레임에서 바로 그 한 핀을 처리하지 못해서 오픈되지 않았습니까?
예, 그것 때문에 지금, 지금 리드를 당하고 있거든요.
그렇거든요.
예.
네, 십 번 핀. <laughs>
하하.
선생님 어떡하나요?
예.
코치 선생님. <laughs> 아, 아, 안타깝네요. 너무 였나요? 너무 반드시 처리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었나요?
자, <laughs> 이정석 선수, 예.
새별볼링센터 김금숙 선수입니다.
자, 스트라이크 한 방이 나오면 경기를 거의 확정짓죠.
구 프레임.
예, 잘 나왔어요. 아, 일 번 맞추지를 못하네요.
자, 디너 바켓 남기면서 여섯 핀.
예. 하, 너무 빨리 볼이 빨리 떨어져 버렸어요. 볼이 복숭아뼈에 도달했을 때 릴리즈 해줘야 되는데 볼이 앞쪽에 그냥 떨어지고 말았어요.
네. 헤드핀을 놓쳤고요.
예. 헤드핀 일단은 일 번 핀을 맞춰줘야 되지 않습니까?
네.
예. 자, 일 번, 이 번, 사 번, 팔 번 핀이 남았는데 역시 이 번 핀 뒤에는 팔 번 핀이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음. 초반에는 이렇게 더 타이트한 결승전다운 내용이었는데요. 중반으로 갈수록 약간 느선하고 있습니다.
아, 처리를 잘해줍니다.
나이스 커버.
만약에 처리가 안 됐더라면, 아, 예.
네, 아주 역시 또 의미 있는 스페어 처리예요.
아주 의미 있는 스트라, 스페어 처리입니다.
네.
백오십육 대 백사십오, 팔 프레임까지요. 구 프레임까지 지금 똑같이 스페어 처리가 됐기 때문에 열한 핀의 차이를 가지고 마지막 앵커에게 넘어갔습니다.
사회체육센터 전태식 선수입니다. 이제 위기를 잘 극복하고 자, 팀을 승리로 이끌지. 십 프레임. 스트라이크! 행운의 스트라이크.
어하! 아, 저 늦게 떨어진 핀 한 핀이 꺼져가는 불빛을 다시 밝혀줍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laughs>
아, 지금 실투였거든요.
자, 다시 한번 그 행운의 스트라이크를 잡는 모습.
아, 지금 뭐 중심이 흔들려서 너무 힘이 들어갔기 때문에, 예, 구 번 핀이, 아, 뒤로 돌아가는 핀이, 예.
두터웠거든요. 마지막으로 핀 액션으로 넘어지면서 스트라이크.
아, 뒤에 있는 핀이 지금 마지막 구 번 핀을 쳐주네요. 일단 하나 더 쳐줘야 됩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아웃하면 백구십오 점까지 나올 수가 있죠.
네.
일단 스트라이크 아웃하고 기다려봐야 되는데요.
자, 더블 찬스. 아, 지금도 피니시 흔들렸어요.
예. 아, 아, 저게 웬일입니까?
아, 참 볼링은 이래서 재밌군요.
하하. 자, 이번에도 중심 이동이 흔들려서, 아, 자, 느린 그림 나오죠?
네, 아주
자, 중심이 흔들렸단 말이에요.
예, 아주 미끄러졌거든요.
예. 근데 꽉 찬 스트라이크 존으로 들어갔어요.
자, 한 핀 지금 꼼짝 안 했지만 마지막으로 떨어지면서 스트라이크 더블.
아, 팔 번 핀이, 예, 마지막에. 아,
아, 이렇게 연속으로 행운을 잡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자, 전태식 선수 행운을 몰고 다니는 사나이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행운을 사실 세 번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번엔 진정한 실력으로서의 스트라이크 기대합니다.
자, 일단은 예, 스트라이크 아웃을 해줘야 돼요.
마지막 투구.
카운트 미스 하면 안 됩니다. 아, 핀 남겼어요.
여덟 핀.
백구십삼 점이죠?
네.
자, 일단은 아, 자, 예.
일단은 뭐 올렸습니다. 점수를 백구십삼 점까지 올려놓고 사회체육센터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새별 볼링 <laughs> 경기장의 앵커죠. 김수수 선수의 담력이 필요한 마지막 프레임이에요. 야, 결정적인 순간에 김수수 선수가 스트라이크 치고 승리를 확정 짓는다면, 자, 김수수 선수는 큰 경기, 경기에서 앞으로 위기 관리 능력을 더 한층 높일 수가 있고요.
자, 네. 네.
자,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스트라이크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예.
십 프레임 일 투구 새별볼링센터 김수석 선수. 아, 여기선 또 스트라이크가 행운이 안 나오네요.
아, 못 쳐주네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일단은 스페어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 확보된 점수가 백, 에, 구 프레임까지 백칠십오 점, 정확하게 열 핀을 앞섰거든요.
네.
처리를 하고 스트라이크 아웃하면 백구십오 점, 두 핀을 이길 수가 있는데, 제가 그래서 사회체육센터 이 전태식 선수에게 핀을 남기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네. 네.
자, 일단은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처리만 되면은 거의 승리는 확정 짓는데요. 음, 아, 저 선수 <laughs> 얼마나 떨릴까요 지금?
자, 처리를 합니다.
아, 처리됐어요. 하하. 자, 제가 그 예상한 대로 사회체육센터 전태식 선수의 마지막 열 번째 프레임에 연이은 두 번의 행운의 스트라이크가 마지막 보너스 투구에서 스트라이크 아웃 됐더라면 백구십오 점을 치고, 아, 이렇게 되면 김수수 선수 스트라이크 치지 않으면 승리를 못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스페어를 남, 아, 핀을 남겼기 때문에 아홉 핀만 치면은 한 핀을 이기게 돼 있습니다.
네.
예,
그 여덟 핀 이상을, 아홉 핀 이상을 쳐줘야 우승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투구.
자, 일단은 일 번 핀을 건드려줘야 되죠. 아, 됐어요. 아홉 핀, 한 핀을 이깁니다.
네, 아홉 핀, 한 핀 차이로 이기네요.
<laughs>
백구십사 점입니다. 새별볼링센터 백구십사 점, 사회체육센터 백구십삼 점으로 이천삼 세종배 전국볼링대회 경기장대항 단체전 최종 우승은 새별볼링센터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끝까지 전혀 승패를 알 수 없는 박진감 넘치는 경기였습니다.
예, 마지막 최종 결승전에 새별 볼링 경기장, 사회체육 볼링 경기장이 결승전에 올라와서 마지막까지 접전을 펼치다가 사회체육센터의 그 전태식 선수의 행운의 스트라이크 두 방이 역전이 될 뻔했는데 일 점 차이로 백구십사 대 백구십삼으로 새별 볼링 경기장이 챔피언이 됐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오늘 이천삼 세종배 전국 볼링대회 경기장대항 단체전 끝까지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아주 재미있는 경기를 펼쳐드렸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재미있는 경기 가지고 오도록 하죠. 건강한 한 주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